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진도에서 특별한 선물 호송 작전이 펼쳐졌습니다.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는 진도 산타 원정대가 전국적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진도읍 무형문화재 전수관. 멋진 산타로 변신한 어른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손에는 아이들을 위한 따뜻한 마음이 가득 담겼습니다.
진도 사랑!
진도아이사랑위원회와 초록우산이 개최한 행사. 군청과 군의회, 교육청과 도의회, 경찰서와 진도민주평통, 가족센터와 지역 아동센터, 읍체육회와 새마을회까지 각계각층이 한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진도 아이사랑위원회는 앞으로도 진도의 아이들을 위해 고민하고 아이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역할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지방소멸속 아동복지의 중요성을 강조한 지도자들.
여러분들의 이 자리를 함께하신 모든 분들은 조그만 사랑이 이들한테 큰 희망으로 다가가기를 빕니다.
이제 오늘 또 이렇게 행사를 계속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내년에는 우리가 더 많은 좀 확대를 더 해서 우리 모든 진도의 어린이들이.
진도 산타 원정대 대장을 맡고 있는 박지원 국회의원. 아동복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우리 진도 어린이들이 더 크게, 더 건강하게, 더 맑게 자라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산타 할아버지 행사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진 본행사. 속옷 전문기업 코엔컴의 후원이 큰 힘이 됐습니다. 이에 다문화와 한부모 가정 등 250여 명의 학생들에게 1인당 10만 원 상당의 속옷이 선물로 전달됐습니다. 진도경찰서도 응원에 나섰습니다. 순찰차로 직접 선물 호송작전을 펼치며 아이들에게 든든한 경찰 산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3년째 이어지고 있는 행사. 지난 3년간 820명의 아이들에게 8,200만 원 상당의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초록우산. 지난주에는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도 초록우산에 성금을 전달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크리스마스. 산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미래 세대의 꿈을 응원하는 마음. 바로 그 마음을 선물할 수 있기를 바라며 이상 JTB 뉴스 박준영 기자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HACCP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